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 코인에서 설명드릴 건데, 지금 하락장 왔다가 그대로 반등 나왔죠. 전쟁 이슈로 미사일 폭격 이슈가 나왔다가 오보가 발표되자마자 다시 반등 상승 나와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전반적으로는 장기적으로는 하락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 오기 전에 어느 정도 코인은 정리하고 가는 게 중요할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 현재 물량 늘어나는 건 따로 없고 지금 일 년간 구십칠 퍼센트 상승 나와주었으나 삼십 일 동안은 오히려 칠 퍼센트 하락으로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수익이지만 단기성에 목적을 두고 투자하신 분들은 현재 손해 구간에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투자 아닌 단기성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꼭 확인하시고 투자하셔야 되고, 앞으로 나오는 자료들 실시간 내용들 지속적으로 확인하실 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더운더 도지, 도지코인 시바이누 이미지 저작권 인수라는 내용 나와 있는데요. 탈중앙화 자율조직의 더운더 조지에서 도지코인을 상징하는 시바이누 이미지의 저작권을 사들였습니다. 그래서 저작권을 사들이며 대체 불가 토큰, 엔에프티 등 밈, 레딧과 관련된 분리된 세계를 하나로 모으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는데요. 시바이누 코인 입장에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 보유하고 계신 분들 반등 나올 자리 제가 정확하게 짚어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 도지코인 말고 도지코인보다 더 올라가실 코인을 선택해서 시바이누 코인을 잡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는 생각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해보고 있다고 하면 너무나 억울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시바이누 코인 관련 내용들 실시간 부분들 정리해드리면서 도움 드릴 테니까요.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주말에 전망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지데이 내일 바로이기 때문에 시바이누 같이 올라갈 가능성, 특히나 더 상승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은데 무조건적으로 올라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올라갔다가 급락 나올 수 있습니다. 이유는 도지나 시바이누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꼭 남겨서 도움 받아가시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비용 없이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이후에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들 제가 정리 한번 도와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으시면은 여러분들 십억, 백억짜리 정보 되실 수 있으시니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이티에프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백 분 정도, 백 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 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백억 정도, 그래서 백, 백억을 버시는 분들이 백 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천십이 년에 한번 왔었고 십육 년, 이십 년도에 사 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이천이십사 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일억 가기 전부터 삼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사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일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일억 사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억 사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이티에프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돈을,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삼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열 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삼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삼억 가지고 다시 한번 에이아이 코인, 지금 뜨고 있는 에이아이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십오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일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십오억으로 일곱 배 수익을 보게 되면 백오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세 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삼천만 원으로도 백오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오백만 원 가지고도 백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삼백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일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백만 장자가 천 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칠 졸업 문자, 칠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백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천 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일 년, 이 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일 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칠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